어, 안녕하십니까. 벌써 일곱 번째 강의가 시작되네요. 어, 부부는 무엇을 사는가? 열심히 서로 좋은 관계로 어, 발전하고 계시겠죠? 서로 공감하고 어, 또 이해하고 그래서 이제 점점점 안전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 음, 이 수업이 굉장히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오늘 일곱 번째 강의, 자, 보시면 첫사랑 회복하기. 어, 첫사랑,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만나는 배우자가 첫사랑이 아닌 분도 계시지만 마치 첫사랑처럼 그때 설레었던 그 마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다. 낭만적 사랑이 다시 돌아갈 수 있고 그것이 다시 필리아 사랑처럼 정말 친구처럼 편안하게 진정한 사랑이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리고 설렐 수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는 여러 가지 어떤 기법들이, 전략들이 서로에게 실제 서로 여러분들이 서로 같이 노력해 보시면서 가까워지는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까지 이제 정리해보면 부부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부부 대화 중요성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부부 관계에서 안정감의 중요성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부부가 안정감을 가져야지, 서로 안전해져야지, 안전과 안정 같은 내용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안정감을 가졌을 때 두뇌가 작동을 멈추고 신뢰, 매우 이성적이고 좀 합리적인 방식으로 관계를 복원할 수 있다는 말씀도 지금 말씀, 안정감의 중요성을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결국은 우리가 만났다는 것은 일종의 자연의 섭리다. 자연의 섭리에 의해서 만났으니 적으로 보지 말고 우리는 동지로 보면 좋겠다. 어차피 서로 어, 상처를 회복하기 위해서 배우자를 선택하고 만났으니 서로가 상처를 돌봐주고 또 상처를 회복해주는 과정에서 어, 과거에 우리 내재되어 있던 무의식적으로 연결되어 있던 그 상처를, 원가족 상처를 어, 좀 적절하게 잘 씻어서 행복한 관계로 발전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렸고요. 그리고 공감하는 방법에 대한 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어, 특히 앞 시간에 육 강에서 부모 자녀 대화법, 음, 배우자가 어린 시절에 상처를 받았던 아이가 되어보고 나의 배우자가 어, 내가 바로 그의 부모가 되어서 그 상처를 가지고 있는 배우자의 어린 시절의 자아를, 그런 아이를 온전하게 수용해주는 그런 따뜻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매우 어, 급진전하는 음, 그런 안정감 또 어, 사랑을 교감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발전하셨을 거라고 저는 이해해 봅니다.
자, 성장과 치유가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어, 표면적인 것은 마지막 최종적인 사랑이지만 그 전 단계는 뭐냐면 안정감이 필요하다. 그리고 정서적인 안정감은 사랑의 씨앗이 자랄 수 있는 토양을 만든다. 그리고 부부는 배우자가 안정감을 갖도록 꾸준히 노력해야 될 부분이다. 그래서 성장과 치유가 일어나는 요소가 바로 안정감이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음. 어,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위험할 때 외부 자극이 위험하다. 어, 그러면 곧바로 구뇌가 활성화된다고 그랬죠. 구뇌는 이제 생존뇌와 감정뇌, 파충류뇌와 포유류뇌, 이게 활성화되어서 자신을 방어해서 여러 가지 지금 어, 어, 대처를 대응 전략인데, 이 대응 전략은 사실 굉장히 왜곡, 어, 뭐죠, 부적절한 거죠. 도망가거나 숨거나 싸우거나 더 이렇게 맞서서 싸운다는 것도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죠. 자, 이런 상황이라는 걸 다시 한번 정리하셨고, 자, 그래서 서로 부부가 안전해질 때 비로소 서로 좋은 관계로 어, 짝을 짝짓는 의미로 이제 생물학적인 의미긴 합니다만은 더 이렇게 친밀해지고 또 서로 서로 놀고 또 자녀를 양육하게 되고 이러면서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림으로 그려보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안정감을 좀 음, 증진시킬 수 있을까? 어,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안정감을 가지면 좋은 관계를, 아니, 대화를 하면 부부 대화법이 바로 최고의 안전, 어, 해진 그런 전략이라는 말씀드렸고, 그 대화법 통해서 공감하고 결국 감정이입을 하게 되는 그런 노력들의 중요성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우리가 또 안정감을 증진하는 방법 중에 즐거움을 서로 증진시켜야 할 필요, 필요가 있다. 부부가 함께 있으면 서로 행복하고 즐겁고 재밌고, 같이 있으면 뭔가 좀 더 이렇게 어, 어, 일종의 이제 뭐 세로토닌이 방출되는 뭐 그런 어떤 경험들을 하신다면, 어, 부부가 서로 있으면 나이가 들어도 손을 잡고 같이 꼭, 음, 어딘가를 함께하는 그런 모-, 멋진 모습으로 더 발전할 수 있겠죠. 삶 속에서 즐거움을 경험하면 실제로 뇌에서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화학물질이 방출된다는 거 아시죠? 예. 자, 당신의 배우자는 당신이 아니다. 많은 경우 우리가 그들에게 주는 것은 사실 우리가 그들에게 받고 싶어하는 것들이라는 거죠. 어. 마치 당신의 배우자는 나일 거야, 나처럼 이해할 거야, 음, 내가 원하는 대로 주면 되는 거지, 내가 좋아하는 거 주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사실은 그들이 나에게 내가 주고 싶은 게 아니라 그들은 또 다르게 받고 싶은 게 있다는 거죠. 나는 이 정도면 최선을 다했지.
어쩌면 우리가 밖에 나가서 남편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죠. 음, 내가 밖에서 돈을 벌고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 경제적인 어떤 책임을 지면 나는 사랑을 다 끝난 거 아니야? 가족을 돌보는 건 다 끝난 거 아니야? 그런데 아이 입장에서는 당신이 돈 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우리 아이들에게 더 따뜻하고 나에게 더 든든하고 그리고 함께하고 즐겁고 이런 시간을 더 나누고자 할 수도 있겠죠. 물론 경제적인 책임을 지는 것도 사랑의 한 형태이긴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나는 난 다 끝났다라고 보는 것은 좀 음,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만큼 아내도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까? 그러지 않다는 거. 물론 뭐 역으로도 음, 아내인 경우도 남편하고 어, 뭐 이렇게 비슷한 내용을 적용해 볼 수 있겠죠. 내가 아들의 책임을 다했으면 당신이 돈 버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뭐 내가 가정에 최선을 다했으니까 나는 더 이상 할 거 없어. 뭐 이렇게도 본다면 또, 또 다르게 또 해석할 수 있겠죠. 남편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자, 그래서 우리는 서로 돌봄 행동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전히 우리는 음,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상대에게 내가 무엇을 해줬을 때 상대가 안정감을 가질 수 있을 것인지, 자, 그래서 상대에게 돌봄을 해줄 만한 행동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관심 수용기가 있어요. 당신은 배우자가 관심을 하고 있다고 느끼도록 이 관심 수용기를 눌러야 된다는 거죠. 음. 어, 내 지금 부부관계라고 한다면 내 아내가 아, 나한테 사랑을 받고 있어, 관심 받고 있어, 뭐 이거에 대한 메시지를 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당신의 배우자가 자신이, 자신이 관심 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행동 목록을 좀 줄, 줄 필요가 있죠. 그러면 배우자가 어, 지금 남편이 혹은 아내가 내가 이럴 때 관심 받고 있어, 사랑받고 있어, 이렇게 이런 목록을 좀 주면 남편이 알아야지 또 그 목록에 그 거기에 맞춰서 사랑을 주는데, 그것이 이제 목록을 주지 않으면 무엇이 지금 아내가 사랑받는 것이라는 걸 모르면 음, 남편도 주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겠죠. 음, 예컨대 음, 아내는 집에 일찍 와서 아이들과 함께 놀아주고 같이 가족과 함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랑을 받는 거라고 하는데, 남편의 생각에서는 그것보다 내가 밖에서 야근하고 더 많이 돈을 벌어오고 더 열심히 사회생활 하면은 그게 아마도 배우자가 더 좋아할 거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착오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인 아내가 무엇을 원하는지를 또 그걸 알려줄 필요가 있다. 그것을 당신이 행하면 당신의 배우자는 늘 돌봄을 받고 있다고 느낄 것이다. 이런 얘기죠.
조금 더 구체적인 사랑을 주고받는 전략들을 지금 소개하는 겁니다. 자, 배우자는 당신에 대해서 그렇게 됐을 때 안정감을 갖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죠. 그러면 돌봄 행동 목록을 서로 작성하자는 얘기예요. 이제부터는 조금 실천적인 이제 전략들이에요. 나의 돌봄의 단추를 누르시오 그랬어요. 이제 내 입장이에요. 자, 남편 입장이든 아내 입장이든 두 분이 각자 자신의 입장에서 내가 현재 사랑받고 있거나 돌봄을 받고 있다고 느끼는 배우자의 행동이나 일들이 뭘까? 음, 나는 당신 이럴 때 사랑을 나는 받고 있어. 쭉 한번 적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이제 노트에다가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남편 입장이면 아내가 나한테 어떻게 했을 때 나는 이렇게 사랑을 받는다고 느끼고 내가 정말 돌봄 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그래서 그 아내의 어떤 행동들에 사랑을 받고 있다고 느끼는 아내의 행동이나 일들을 쭉 적어보시면, 아, 현재 내가 사랑받고 있는 것은 이런 점이구나라는 것을 내 스스로 알게 되고 배우자도 알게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각자 아내도 마찬가지로 남편을 통해서 사랑받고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쭉 적어보시라는 거고, 아마도 두 분이 당황하실 거예요. 어? 우리가 사랑을 받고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이번에 조금 한번 어, 반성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예요. 어, 배우자 입장에서 당신은 더 이상 내게 꽃을 보내지 않아요. 예전에 뭐 서로, 이게 의미예요. 서로 막 사랑할 때는 막 꽃도 보내고 조금 내가 원, 그가 원한 대로 내가 막 했는데 어느 순간 결혼이 오래 연차가 이제 많아지면서 그게 멈춰지게 되고 익숙하게 그냥, 그냥 그저 그런 거지라고, 어, 그렇게 이제, 음, 흘러가는 수가 많죠. 배우자가 과거에 나로 하여금 사랑을 받고 있고 돌봄을 받고 있다고 느끼했던 행동이나 일들은 뭘까? 자, 이제 배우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나의 아내가 나로 하여금 사랑받고 있다고 느꼈을 만한 것들이 뭐였지? 지금 현재는 별로 없는데 지금 과거에는 뭐였지라고 따져보는 거예요. 예전에 내가 아내한테 꽃 선물했을 때 굉장히 좋아했고, 내가 뭐 자리에 앉을 때 뭐 의자를 좀, 음, 이렇게 밀어준다거나, 또, 어, 그 배우자에게 뭐 내가, 어, 과거에 먼저, 어, 선택권을 준다거나, 또 시간이 날 때마다, 어, 이렇게 좋은 봄날 같이 여행을 가도록 권유를 했다거나, 언제나 함께 하려고 노력했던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을 겁니다. 그런 어떤 목록들이. 그래서 나의 배우자가 무엇을 원했을지, 그때 행복했을지 한번 떠올려 보시라는 거죠. 이제 꽃을 좋아했다면 꽃을 줄 수도 있는, 꽃을 선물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의 입장에서 그가 나에게 무엇을 원했는지 서로가 한번 이걸 적어 보십시오. 이제 배우자 입장에서 한번 쭉 과거에 그랬던 경험들, 지금 현재 없다면 과거에는 어땠는지 한번 적어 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계속 나의 나를 만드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것은 나 입장에서 내가 배우자에게 사랑을 받고 돌봄을 받고 싶었지만 두려워서 요구하지 못한 이런 행동들이 있다면, 어쩌면 이제 이 결혼 생활에서 연식이 좀 점점점 이렇게 흘러갈수록 서로 이렇게 무디어져 가고, 무디어지다 보니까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당당하게 요구했는데 주저하게 되고 말 못하게 되고 뭐 그런 어떤 그 날들이 연속되고 계시다면, 두려워서 말할 수 없었던 일이나 행동들이 뭐였는지 결혼 생활을 통해서 그때 그렇게 이렇게 해주면 나는 사랑과 돌봄을 받고 있다고 생각할 것이다 라고 했던 것이 무엇인지, 자, 그래서 쭉 한번 적어보십시오. 음, 내가 배우자에게 이제 저 입장에서는 아내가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내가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 저 사람이 또 예민해지겠지, 어, 차라리 참고 말자, 견디고 말자, 그냥 어, 이렇게 시간을 보냈다 그러면 일월 세 번째는 나 입장에서 내가 배우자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한번 쭉 적어보시라는 겁니다. 어, 이것만 떠올려도 좀 답답하시기도 하지만 떠올리는 것만 해도 또 설레이거나 어, 또 흥분되는 경우도 있겠죠. 어, 내가 과거에 이럴 때 사랑을 받았고, 어, 현재는 지금 이럴 때 사랑을 받고 있고, 또 저도 이제 어제 이 준비하면서 배우자에게 음, 내가 돌봄받고 있는 게 뭐지? 라고 했을 때 저는 제 아내가 어, 매번 아주 꼼꼼하게 옷을 잘 데려주고 있고, 그리고 아침마다 또 맛있는 주스를 해주고 있고, 어, 또, 어, 제가 이렇게 원할 때마다 어, 제가 이제 뭐 놀러도 이렇게 자유로, 자유롭게 밖으로 나가는 걸 좋아하는데, 그럴 때마다 별로 이렇게, 이렇게 활동하는 걸 썩 좋아하지 않는, 집에서 안전하게 편하게 쉬는 걸 좋아하는 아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그냥 힘들긴 하지만 같이 나들이를 같이 가주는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은 노력을 많이 해주고 있고 사랑을 받고 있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러면 이제 아내에게 내가 당신한테 무엇을 했을 때 당신 사랑을 느끼고 있어? 라고 물어볼 때, 어, 아내가 지금 뭐 이렇게 손이 별로 안 좋고 근육이 좀, 음, 이렇게 손 힘이 없는데, 그럴 때마다 물건을 뭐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어, 거의 제가 다 들고, 어, 아내는 거의 아무것도 들지 않도록 그렇게 애써서 그 신체를 내가 제가 예민하게 잘 살피는 뭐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어서 아내는 그럴 때마다 사랑을 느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그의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더 많긴 합니다만은 뭐 그건 제가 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아마 여러분들도 잘 섬세하게 살펴보시면 나의 배우자가 혹은 내가 어떻게 지금 돌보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쭉 적어보시면 좋겠고요.
자, 팽팽한 긴장관계가 아니고 이제 서로 어떻게 하면 돌볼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그런 이제 방법들을 찾아보시는데, 앞에 있는 내용들을 쭉 정리해 보셨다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제 구체적으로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자, 그 외에 작은 깜짝 쇼의 연습을 해보는 거죠. 어, 지금, 음, 뭐 우리가 이제 아침에 뭐 특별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그렇게 서로에게 서로를 위해서 뭐 특별하게 한 게 없다면 내가 이 배우자에게 무언가 특별한 어떤 이벤트를 한번 해주면 좋겠다. 자, 매일 한 잔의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까? 예를 들면 차를 한번 만들어 줄까? 매일매일, 처음이면 선물이지만 뭐 오늘은 내가 당신한테 이걸 해줄게 라고 했지만 그것이 매일매일 매일 반복되면 그 나중에는 처음인 선물이지만 나중에 자연스러운 일상이 된다는 거죠. 그 일상이, 일상이면 여러분들 뭐 오해할 수 있는 거죠. 뭐 그전 그런 거야. 이게 처음에 선물 같으면 너무 방, 어, 감격하고 감동하는데 반복되니까. 근데 그 감, 반복되는 일상이 뭐냐면 그게 일상적으로 이제 사랑, 배우자에게 사랑을 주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일상적으로 이렇게 익숙해지면 서로 안정감을 갖는다는 겁니다. 자, 놀라움을 준다는 것은 당신의 배우자가 원하는 것이 된다는 것이고, 뭐, 저는 이제 비유를 든다면 이런 얘기지만, 아내가 이렇게 해주기를 원해, 혹은 남편이 이렇게 해주기를 원해. 그 처음에 굉장히 이벤트였고 큰 선물인 것 같지만 그 이벤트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그건 일상이 되고 나중에 그게 사랑이, 이제 돌봄의 행동이 된다는 얘기를 했죠. 배우자가 원하는 걸 해줘야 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게 아니고 배우자가 원하는 것을 짐작하는 방법은 배우자가 평상시 하는 말들을 잘, 어, 들어보면 이 배우자는 아, 이렇게 일상적으로 이렇게 시간이 날수록 같이 어, 뭐 나들이를 간다거나, 요즘에 코로나 여행 가기는 어려우니까 나들이를 간다거나 같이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고 싶다 그러면, 음, 그렇게, 어, 매일매일 못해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라도 시간 되는 대로 그렇게, 어, 해주면 아내한테 혹은 남편한테는 깜짝쇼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쯤 이런 기쁨을, 놀람을 선물하기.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라도 특별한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 배우자를 행복하게 하고 놀라게 할 수 있는 행위는 어, 행위의 목록을 작성해 보는 것도 괜찮다는 거죠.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고 배우자가 뭘 좋아하지? 그 행동들을 쭉 목록을 작성해 본다면 그 나중에 깜짝쇼가 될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이 또 나중에 일상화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이건 조금 더 이제 서로 엔돌핀을 높이는 방법으로 배꼽 빠지게 웃는 연습해가지고 요렇게 되는데, 저도 어제도 이제 제가 좀 실습을 해봤는데요. 어, 웃음 보약이고 즐거움을 살려야 행복할 수 있다. 우리가 서로에게 역할을 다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일상적인 소소한 상황에서 기쁨과 즐거움이 있을 때, 그럼 굉장히 그게 가정 내에서 두 부부가 그렇게 웃고 함께 있을 때 재밌고 그러면 당연히 더 친밀해지고 더 안전해진다는 거죠.
자, 나비 키스는데 뭐 이건 해보니까 별로 잘 안 되더라고요. 부부가 속눈썹을 맞닿게 서로 간지럽히기 이렇게 하는 거. 이게 좀 좋은 상태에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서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건 말이 안 되고 왜 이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나비로, 눈썹으로, 속눈썹으로 이렇게 맞닿게 하는 그런 간지럽히는 그런 방법. 그 들이고 마, 들이마시고 내뱉기 그러는데, 여러분들 뭐 수첩 보시면 이제 다 신용카드 다, 어, 카드 있죠. 현금카드. 아니, 카드, 신용카드죠. 그런 카드를 쭉 빨아들이고 나중에 배우자에게 그걸 전달해 주는 거, 주고받고. 저는 이제 어제 종이를 좀 해봤어요. 종이를 하고 배우자에게 쭉 입을 대고 전달. 뭐 배우자도 쭉, 음, 빨아들이고 서로 전달해 주는. 우리가 이제 그거 뭐 티비에 보시면 했다가 상대에게 넘기는 이런 뭐 방법도 지금 같으면 뭐 다른 사람들하고 하기는 어려운데, 배우자끼리 서로 종이를 빨아들이고 상대에게 전달하는 거 과정에서 어, 박장대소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되더라고요. 어, 나처럼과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조금 더, 어, 친밀해진다면 서로 안마도 좀 해주시고 음악을 틀어놓고, 요즘에 뭐 트로트가 지금 대세이기 때문에 음악 틀어놓고 움직이고 율동하면 배우자가 따라서 하는 방법들, 이것도 이제, 어, 재미있고 유쾌한, 음, 그런 방법이 되겠죠. 어, 전 이제 평소에 뭐 요즘에, 에, 요즘에는, 음, 굉장히 트로트를 좋아하기 때문에 트로트를 틀어놓고 움직이고 춤추는 거 좋아합니다. 전혀 제 배우자는 전혀 그런 게 익숙치 않은 분이라 저 혼자 장난치고 애교 떨고 또, 어, 그렇게 좀 분위기를 맞추고 있긴 한데, 집에 있으면 뭐 즐거워해요. 그래서, 음, 아, 그런 재밌는 그런 과정들을 좀 이벤트를 좀 만드는 거 좋겠다. 그렇게 되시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이제 상호 관계 비전이라고 그랬어요. 상호 관계. 정말 이건 저도 이게 이걸 공부하면서 야, 이건 참 좋은 내용이다. 특히 이제 결혼 생활, 신혼 생활을 하신 분이거나 신혼이거나 결혼을 앞둔 사람들한테는 이건 정말로 좋은 내용이더라고요. 상호 비전, 결혼에 대한 비전이죠. 자, 부부는 꿈 같은 결혼 생활이 어떤 것인지를 상호관계의 용지에 써내려가면서 부부 상호관계 비전을 찾아내면 참 좋겠다. 내가 꿈꾸는 결혼 생활, 마치 꿈 같은 결혼이 있죠. 사실 결혼하기 전에 우리는 판타지, 정말 환상 속에 있는 거죠. 내가 결혼하면은 정말 멋진 삶이 펼쳐질 거야. 어, 지금 결혼하기 전에는 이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이, 이 지금 배우자하고 헤어진다는 것 자체가 너무 괴롭고, 우리가 빨리 같이 함께 살면 얼마나 좋을까. 가장 행복의 어떤 그 가치를 결혼에 두고 서로 만나고 그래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죠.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결혼의 그 생물학적인 어떤 그 방출은 어, 아마 그렇게 길어야 이 년 혹은 삼 년 간다고 하죠. 서로 설레이고 화학적으로 어떤 그 물질이, 음, 분리되어서 서로 굉장히 좋은 관계로 발전하는 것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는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 그 원점이라는 건 뭐예요? 원가족이 경험했던 상처도 이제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다. 이게 결혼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그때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 스스로가 그런 비전을 만들어서 매번 자, 냉장고에다 붙여놓고 특별하게 액자를 해놓고 우리는 결혼 생활을 할 거야 라고 그렇게 마음으로 다짐하고 계속해 노력하는 것이지 가능하지 저절로 될 것이다. 그건 어렵다는 거죠. 왜? 우리는 무의식으로 돌아갈 수 있는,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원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각자의 자신의 꿈 목록을 정리한 후 함께 대화를 나누도록 하면 좋겠고요. 두 개의 목록을 가능하면 이제 남편도 적고 아내도 적고 이제 이제 상호 관계 비전은 이제 꿈 목록을 적어서 서로 같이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그래서 하나로 통합해서 편집을 하는 거죠. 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구성해서 보이는 걸 잘 붙이도록 해서 최소한 한 달에 한 번은 이렇게 그 부분이 잘 실천이 됐는지에 대해서 부부대화법을 사용하면 굉장히 매 순간 복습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이제 부부 각자가 이런 거예요. 상호 관계 비전, 나의 꿈 그래요. 자, 남편도 적고 아내도 적습니다. 원만한 부부 관계를 위해서 당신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쓰 적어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문장을 시작하고 이미 성취되었으면 현재 시제 쓰는 거예요. 우리는 결혼 생활에서 일, 적어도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같이 나들이를 간다. 우리가 자녀들 양육할 때는 우리가 서로에게 서로 각자의 역할들을 어, 가사는 아내가 하고 밖에서 사회생활은 뭐 밖에 이런 남편이나 이게 아니고 가사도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하겠고, 또 결국 이제 요즘엔 맞벌이를 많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아내도 사회생활 하고 있고 남편 사회생활 하고 있으면 같이 이제 가사 분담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것도 좀 같이 좀 정리해 주시면서 같이 이런 노력을 기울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쭉 남편 입장에서 우리는 이렇게 할 거야, 우리는 이렇게 할 거야 쓰시고, 아내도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쭉 쓰시면, 현재 하고 있으면 현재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 하고, 하고 싶으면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쭉 한번 써보시면서, 자, 두 번째는 두 사람이 서로 이제 서로 나누면서 통합해 보시, 보시라는 거죠. 서로 동의하지 않으면 빼시고, 어, 동의한 내용을 가지고 우리로 시작해서 이미 성취된 것은 현재로 부부대화법을 사용해서 완성되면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두고 한 달에 한 번 함께 읽어보면서 복습하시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상호 관계 비전에서 앞으로 우리는, 우리는 결혼 생활을 이렇게 이렇게 쭉 하자, 이렇게 하자라고 해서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구체적인 목록들을 딱 정해 놓으면 어떻겠어요? 매 순간 점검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생각을 가져도 행동으로 그것이 이행되지 않으면 그것은 생각에 그치는 거죠. 그것은 여전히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변화를, 궁극적인 변화가 일어나려면 행동이 달라져야 되는 거고, 행동이 변화될 때 비로소 삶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상호관계 비전을 우리 꿈이라고 해서 적어주시면 너무 멋지지 않겠어요? 특히 에, 신혼생활 하신 분들, 신혼, 음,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앞둔 분, 예비 부부들, 요 내용을 잘 살펴보셔서 그렇게 목록을 작성해 보는 거 권해봅니다. 자, 이제까지 지금 전반적으로 어, 이 칠 강에서는 음, 전체적으로 어, 사랑을 교감하는, 서로를 나누는 그런 방법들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나누셨는데, 어때요? 우리가 생각한 만큼 결혼 생활이 녹록치 않죠. 어, 삶의 주제가 우리 관계만 있는 게 아니고 각자의 원가족이 부모님의 주제들이 있고, 시댁과 또 친정에 관련된 주제, 자녀들의 문제, 사실 온갖 뭐 직장 문제, 온갖 것들, 요즘 뭐 코로나 문제, 그래서 우리, 우리 둘만 사는 게 아니고 세상이라는 과정은 수없이 많은 변수들을 어떻게 통합하고 통제하고 이것들을 조정해 나갈 것이냐, 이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 두 사람 사이가 안전해지면, 두 사람 사이가 견고하게 소통이 잘 되면 여타에, 여타에 일어날 수 있는 변수들은 우리가 좀 통제하기가 더 쉽고, 그 통제가 더 쉽다는 것은 우리가 그 중심적인 두 사람 부부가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제가 어 지금 현장에서 어 이렇게 힘들어하는 뭐 부부도 만나고 있고, 또 특별한 장소에 가면 어 각자의 개개인의 문제를 좀 제가 살필 수 있는 그런 시-, 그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 기회를 좀 추-, 출력해 들어가 보면 원가족 내 상처들이 너무너무 잘 드러나고 있고, 그것이 우리 무의식적으로 입력이 되어서 현실 삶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 무의식적인 어떤 상처를 회복하는 방법이 저절로 일어나는 게 아니고 지금 특히 부부관계에서는 아주 예민하게 좀 등장하기 때문에 두 사람 사이 관계가 견고하고 안전하고, 그래서 사랑이, 돌봄이 일어날 때 그 무의식적인 상처는 어떻게, 어, 어떤 방식으로든 해결될 수 있다. 그리고 차단할 수 있다. 과거의 기억은 바꿀 수 없지만, 과거의 사건은 바꿀 수 없지만, 과거의 사건에 대한 나의 지각, 그걸 바라보는 관점은 바꿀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상은 바꿀 수 없지만, 바꾸는 게 좀 어렵지만, 바꿀 수 없는 건 아니죠. 바꾸기 참 어렵지만 그 세상을 바라보는 나를, 나의 본질을, 나의 과거에 살았던 삶, 삶의 방식들은, 삶의 경험들은 바꿀 수 없지만 나의, 나를 바라보는 관점이나 태도는 어떠, 어떻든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세상을 바라보든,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든, 또 가까이 있는 배우자를 바라보든 그 바라보는 방식을 좀 바꾸셔서 그렇게 에, 여러분들 원하는 삶을 살기를, 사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이렇게 해서 어, 칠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팔 강에서 새로운 걸 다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